준비해야 되는 게 갤럭시랑 미리 캔버스랑 지아이에프 메이커 컴퓨터만 있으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진짜 공식 맞네요.
그런 것 같아요.
책 보는 느낌? 진짜로? <laughs> 맞네요. 맞아요. 목록 이미지도 신경 많이 쓰세요? 대표 이미지?
썸네일이요?
네. 아, 그래요?
엄청 쓰죠.
썸네일하고 상세에 결국 시간이 제일 많이 쓰이는 거죠, 대표님 상품 준비할 때.
어, 그렇죠. 맞죠.
음, 촬영도 직접 하신다고?
네, 직접 다 하죠.
하나 사서 하는 거예요? 도매, 도매금에서 하나 받아서?
네네네. 사서.
스튜디오는 집에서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집이랑 조합됐을 때 괜찮은 제품이면 집에서 찍고, 야외 촬영이 필요하면 야외로 나가고.
음. 음. 네. 아, 맡기진 않고 직접 다 하세요?
예, 하나도 안 맡겨요.
어, 사진은 찍을 줄 아시는 거.
아니, 갤럭시로 그냥 찍어.
아, 진짜요?
근데 진짜 한 제품에 수천 개의 사진을 찍어요.
어, 네.
그러, 그렇게 해서 이제 상세에 올라가는 거는 뭐 사진으로 보면 삼십 개?
그럼 지금 월 삼천에 순익 이천 남는 것들이 다 갤럭시에서 나온 사진들이에요?
그렇죠.
진짜, 오, 진짜요? 그럼 지아이에프 만들 때 툴은 어떤 거 쓰세요?
그 지아이에프 메이커.
아, 그럼 엄청, 어, 진짜요?
네, 그냥 핸드폰 어플로. 네네.
대박이다. 이게 대박이다. <laughs> 이거 말고 다른 툴은 포토샵 이런 거 전혀 안 쓰시고.
네, 전혀 안 써요. 그 미리 캔버스.
우와.
그걸로 <laughs> 써요. 제가 이런 거 포토샵은 할 줄 아는데 시간 대비 너무 떨어져서.
포토샵 쓸 줄 모르시고. 음, 기본적인 것만. 와, 그러면 준비해야 되는 게 갤럭시, 미리 캔버스, 지아이, 아이폰이 더 좋나요?
사실 아이폰이 좋죠.
네.
아이폰으로 바꾸고 싶은데 전 사, 그 삼성페이 때문에 못 바꾸고 있죠.
네. 아, 어, 대표님은 어쨌든 삼성, 그죠?
그렇죠.
갤럭시랑 미리 캔버스랑 지아이에프 메이커 컴퓨터만 있으면 되는 거네요.
그쵸.
그렇죠? 촬영을 정말 잘하시나 본데?
아, 그것도 아니에요.
그렇죠.
그것도 아닌데 저는 어쨌든 아까 말씀드렸지만 더 예쁘고 더 멋있게 찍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음, 음. 아, 포인트, 어떤 포인트로 다가갈 거냐?
본질이라고 생각하는 게 차별화라는 거는 더 멋있고 더 예쁘게 찍는 게 아니고 그 제, 다른 것들이랑 다르게 찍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항상 머릿속에 심어두고 있는 게 뭐 네이버에 튤립을 쳤어요. 얘 노란 튤립이에요.
음,
막 썸네일에 다 보통 노란 튤립이 엄청 많아요, 사람들이.
음, 네.
그러면 나는 노란 튤립을 더 예쁘게 해서 파는 게 아니고 빨간 튤립을 올려야 클릭을 하거든요.
음, 음,
그런 다른 거? 아무리 똑같은 걸 더 예쁘게 찍으려고 해봤자 사진 잘 찍는 분도 많고, 저는 거기에 싸울 자신이 없어 도망갔어요.
음.
경쟁을 벗어나려고.
그러니까 상세 만들 때 뭐 팁을 좀 사람들한테 주자면 그 고민이 제일 핵심이겠네요. 이거를 뭔가 다르게 아니면은 자극적으로 할 포인트가 뭘까?
음. 그러니까 사진 찍을 때 제일 다르게 찍어야 되는 건 썸네일이고, 상세 페이지는 그 다르게 한다기보다는 그 제품의 이제 셀링 포인트를 잘 보이게 찍어야죠.
네. 음, 처음부터 일단 그걸로 먼저 자극, 자극적으로 제일 가나요? 딱, 딱, 딱.
음, 네, 그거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공식이에요. 제 공식인데 처음, 맨 처음에 올려드린 게 훅, 훅을 걸어요.
어. 아, 제, 제일 처음에 보이는 거에 성실 공식이네.
네.
<laughs> 성실 공식.
그렇죠. <laughs> 네네.
<laughs> 후킹을 제일 먼저. 어허, 네.
그 후킹을 저는 무조건 넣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되게 자극적이게.
아, 여기 쓸데없이 뭐 배송공지 이런 거 안 하고 바로 후킹.
아, 저는 그런 거 안 해요.
맞아.
그냥 바로 보자마자 지아이에프로 딱 보고 나서 약간 뭐 그게 제, 그걸 재밌게 하거나 아니면
음. 아, 일단, 일단 들어가게. 음.
일단 어, 어 뭐야 어, 눈 커지게 만들고 그렇게 처음, 처음에 저는 훅을 넣어요.
음. 음.
저는 제 상세 페이지 보면은 스펙이 진짜 요거밖에 없어요.
네.
맨 마지막에.
아, 진짜요?
네.
다 텍스트가 거의 없으세요?
텍스트가 있긴 한데 진짜 드물고, 그 제가 그래서 순서를 다시 말씀드리면 처음에 그렇게 훅을 넣어요.
짧게? 아. 네. 네.
그 다음에 저는 약간 마이너스 플러스 공식이라고 많은 분들이 쓰고 계신 건데, 잘못된 요 분류의 제품을 썼을 때 정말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
네. 네. 네.
약간 공, 공포 마케팅이라고 하잖아요.
음. 그렇죠. 이 제품을 안 쓰게 됐을 때, 뭔가 다른 안 좋은 거 썼을 때.
네. 약간 요 제품이라고 하다가 요즘에는 약간 잘못된 이런 부류의 제품, 그러니까 잘못된 팔찌를 썼을 때 이렇게, 네네, 그렇게 썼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안 좋은 일들을 내가 내 논리대로 쓰는 게 아니고 이제 구글에 검색을 해서 구글링을 해서 이제 전문가의 말을 인용을 하죠.
음. 팔찌라고 하면, 아, 그렇죠. 음. 네. 네.
그렇게 해서 그걸 좀 약간 그것도 자극적으로 써놔요. 약간 담배 케이스 보면 앞에 그런 거 있는 것처럼 그것도 저는 약간 자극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뀔 때 이래도 잘못된 거 쓸 거냐, 우리 가족이 쓸 건데, 우리 뭐 예를 들어 우리 아이가 쓸 건데
음, 네. 음. 음. 아, 어디서 많이 본 제품 구성 같아요. <laughs> 아, 이런 제품 많이 봤는데, 맞아, 살 때.
그래서 쓸 거냐 하고 이제 그 마이너스에 제가 써놨던 안 좋은 점들을 이제 뭐 요즘 마케팅 마케터분들 말대로 약간 해소시켜 주는 거죠.
네. 네.
근데 하지만 우리 제품을 쓰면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 거다 라고 하는 걸 이제 거기서 저는 그걸 써요.
음.
예를 들어서 뭐 무슨 인증서 그런 것들도 저는 거기서 먹힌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게 약간 뭐 다른 데 다른 부분에 그런 인증서가 있으면 뭐 사람들이 뭐 보고 나서 음 뭐 그렇구나 하는데, 근데 안 좋은 걸수록 그걸 쓰면 극대화가 되거든요.
음, 그냥 넘어갈 텐데. 음.
저는 생각하는 게 이미 거기부터 이 상세 페이지 이 제품의 신뢰도가 생겨요.
그쵸.
그렇게 마이너스 플러스를 써주고 그 다음에 전 쓰는 게 리뷰.
아, 리뷰, 고객 리뷰.
네.
음.
근데 많은 분들이 막 이런 분들 있잖아요. 약간 한 페이지에 리뷰 막 다 사진 모아두고 많은 고객님들이 우리 제품을 사랑해 주셨습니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저는 그렇게 안 하고 좀 길어져도 리뷰를 진짜 하나하나 다, 다 나열해요.
음. 음.
그냥 다 그 캡처해서 다 나열한 다음에 이 고객이 나 우리 제품의 어떤 점이 좋다고 했는지를 약간 책 이렇게 형광펜으로 체크를 해놔요.
음.
그렇게 해놓으면 이제 보통 많은 고객분들이 좋아하는 부분들이 그 만족했던 부분들은 이제 이 제품을 사러 와서 그 제품을 사려고 하시는 분들도 느끼고 싶어 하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거기서도 설득을 좀 해요, 저는.
음. 이 모든 게 미리 캔버스와 지아이에프메이커.
그렇죠.
<laughs> 아, 대박이다.
그렇게 이제 리뷰를 쓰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타사 비교를 좀 많이 하죠.
네. 음.
이제 그거는 이제 그것도 이제 다른 스토어 가서 일 점 리뷰 일 점으로 나열한 다음에 네, 고-, 고객들이 좀 싫어했다거나 좀 불만족했던 부분들을 그대로 긁어와서 우리 제품은 그러지 않다라는 거를 또 지와이프로 써 쓰죠.
음. 네. 음, 파악해서. 음. 진짜 공식 맞네요.
그런 것 같아요.
책 보는 느낌? 진짜로. <laughs> 맞네요. 맞아요.
근데 이걸 진짜 시각적으로, 그러니까 많은 고객들은 좀 사실 지쳐 있잖아요.
음. 음.
글 보는 것도 지쳐 있고, 네.
너무 길고. 음.
그래서 약간 사진으로 재밌게, 그러니까 만화책, 소설보다 만화책을 재미, 재밌어하는 그런 느낌으로.
음. 그게 갤럭시로 된다는 거죠?
그렇죠.
아, 사진은 난 사실 갤럭시 사진이 너무 불만이 많았는데 오늘 반성해야겠다. <laughs> 아, 와, 대박이네요.
음.
따로 장비가 필요 없으시겠다.
진짜 따로 돈 드는 게 없어요.
조명도 안 쓰세요?
저 아예, 아예 안 써요.
와, 진짜.
전 저기 해를 이용하죠. 자, 자연광으로.
아, 진짜? 와, 대박인데? 와. 지금 주변에서 만약에 스마트스토어 나 관두고 스마트스토어 할까? 이러면 추천하는.
저는 무조건 하라고 하고 싶어요.
아, 진짜요? 친구한테도?
네.
오.
근데 이제 무조건 뭐 이렇게 다니던 직장을 바로 그만두고 하지 말고.
음, 투잡으로 해보고.
네네. 예전에 그, 유- 그 뭐냐, 유튜버 중에 그 마부사키님인가요? 근데 그분이 퇴사에 대해서 말씀하셨던 것 중에 되게 약간 기억에 남았던 게, 내가 그 부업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진짜 내가 A부터 Z까지 해서 매출을 냈던 경험이 있다면 그러면 퇴사해도 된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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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것도 안 해보고 약간 뭐 나는 사업을 할 거야, 나는 뭐 회사가 싫어라고 해서 나오, 나오면 엄청나게 많은 리스크가 있죠.
음. 음. 저도 항상 후배가 얘기하면 투잡으로 해서 할 수 있으면 관둬도 된다. 뭐 하니까 뭐 한 명?
음,
지금까지 한 명은 근데 해내서 아기까지 있지만 해내서 잘 독립한 것 같고 나머지는 사실 너무 어렵잖아요.
야,
그래서 다시 회사를 잘 다니고 있는 것 같고 <laughs> 회사가 맞는 사람도 또 있는 것 같아요.
어렵죠. 음,
겪어보니까 그 뭐라고 소속감, 소속감이라던가 이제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워라벨도 좀 확보는 어떻게 보면 이제 아마 스나마 이거 하실 때 아마 밤을 엄청 새시고 막 하셨을 거예요.
그쵸. 어, 맞아요, 맞아요. 그쵸.
뭐 얘기는 뭐 이렇게 뭐 삼천에 이천이나 남는다 하지만 이거 만들 때까지 엄청난 시간과 노력을 들였을 것 같아서
그쵸. 그리고 제가 사실 저는 지금 자리를 잡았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불안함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사실 불안함도 있고 오히려 사실 회사 다닐 때보다 훨씬 더 부담되죠.
음, 음, 맞아.
잘해야만 하니까.
그렇죠. 아직 아버님께 얘기도 안 드렸고.
저 진짜 좀 땀 맞을 수도 있어요. <laughs>
<laughs> 한번 이제 좀 크게 마련해서 돈, 돈 뭉치라도 이렇게 한번 가시면 다 해결이 될 거예요.
예. 죄송해요, 아빠.
<laughs> 이제 진짜 결혼도 하시고 퇴사도 하시고 진짜 제대로 하시잖아요. 사업적으로 목표가 있어요. 인생 목표?
저는 사실 이게 물론 돈 때문에 시작한 건 맞아요.
음, 누구나 네.
근데 지금은 좀 바뀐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우선 돈을 보고 시작은 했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그 이제 재미가 붙었잖아요.
음, 맞아요.
내가 어쨌든 요렇게 노력을 해서 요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돈이 따라온다는 느낌을 확실하게 받았어요.
음,
뭔가 약간 이렇게 한두 번, 한두 건의 구매를 일으키려고 막 한 게 아니고 저는 약간 제가 생각하는 본질? 이제 그 고객을 설득하는 게 먼저다라는 그런 걸 가지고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돈이 들어왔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제 목표는 원래 돈이었는데 사실 지금은 돈보다는 저한테 진짜 어떤 제품 줘도 제가 바로바로 팔 수 있게, 저한테 진짜 막 예를 들어서 이, 이 뭐 이, 이 펜을 줬는데 아, 이 펜 막 가격 막 무너져 있고 막 뭐 싼 것도 많고 해서 불만하기보다 먼저 이 펜의 셀링 포인트를 파악을 하고 어떻게 팔아야 될지 바로바로 딱 기계적으로 약간 나올 수 있는, 한 나이 오십 대면 되지 않을까요?
음, 음, 음. 마, 마케팅의 재미가 들리신 거네요, 진짜.
이게 마케팅을 실제로 바로 적용하는 거에 재미가 들린 것 같아요.
음,
온라인 셀러인데 진짜 실력 있는 셀러가 되고 싶어요.
음, 어, 되실 것 같아요.
대표님 잘 도와주시면.
<laughs> 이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 중에, 중에 이제 뭐 실제로 사업하는 분도 계실 거고 회사 다니면서 보는 분도 계실 거예요.
음, 그치.
그분들에게 정말 하고 싶은 말, 해주고 싶은 말.
음, 네. 우선은 저도 부업으로 시작을 했다가 이제 퇴사를 하잖아요.
음, 네.
근데 저는 뭐 퇴사를 하는 게 올바른 선택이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진 않아요.
음,
사실 뭐 장단점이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진짜 목표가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돈을 버는 거고 누군가를 위해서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정말 나를 위해서 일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부업으로 먼저 시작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음, 그쵸.
그리고 약간 위탁 판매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되게 약간 편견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그 편견이 있을 수밖에 없긴 해요. 근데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그 위탁 판매 도매 사이트에서 물건 가져오는 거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하실 게 하나도 없어요.
음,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수백만 개의 제품들을 정말 제대로 파는 사람 많이 없어요.
음,
그래서 저는 아직도 레드 오션이지만 블루 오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우선 위탁 판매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 말을 듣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정말 쫄지 마시고, 진짜 사람들이 우선 되게 쫄아 있어요.
음,
이렇게 하면 될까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한번 해보세요. 왜냐면 제가 하고 있으니까.
음, 음,
저는 뭐 제가 안 못하고 있는데 하라고 하면 저는 약간 나쁜 놈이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진짜 위탁만으로 이렇게 매출을 내고 있고, 절대 쫄지 마시고 위탁 판매, 도매매 그런 뭐 요즘 도매 사이트에서 떼오셔도 돼요.
음, 음,
떼오셔서 정말 근데 차별성을 갖고 팔아야 되는 건 맞아요.
음, 음,
그럼 뭐 아이템 구성, 썸네일, 상세 페이지 모두 도매 사이트에서 제공되는 사진을 단 한 개도 사용하지 않는다는 마음가짐으로 그렇게 하나하나를 제대로 팔면은 정말 뭐 처음부터 몇 천만 원이 아니더라도 오십만 원부터 시작해서 이제 점점 올라갈 거예요.
음,
그게 쌓이고 쌓이고. 그래서 우선 뭐 결론은 쫄지 마세요.
음.
<laughs> 진짜 쫄지 마세요.
<laughs> 진짜 한번 아, 오늘 이렇게 출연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할 수 있어요. 아, 참.
음.
하나, 둘, 셋.